응?
봄봄봄 봄바람 사르르 불어와 따뜻한 느낌으로 얼음을 녹여요.
잘 잤어? 잘 잤어? <laughs> 아이고. 음, 잘 잤어? 응? 가자. 잘하네? <laughs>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어야. 톡톡 쳐봤어. 어야. 잘했네. 으이구. <laughs> 아? 응. 음. 엄마. 음. 어잉? <laughs> 넘어졌어? 음. 천천히 일어나, 천천히. 천천히. 응? 엄마 하품했네? 해. 셀프 바이킹이야? 뭐가 응이야? 셀프 바이킹이야?
잘 잤어? 잘 잤어? 응? 응? 갔네. 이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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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Merry Merry Christmas, Happy Happy Christmas, 아기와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파티.
The biggest egg is still quiet. Knock, knock. Duckling, it's time for you to come out. Shall we all call the duckling together? Ready? Come out, duckling. Knock, knock. Knock, knock. Come out. Knock, knock. Knock, knock. Wow, the egg is hatching. Huh? But the duckling looks a bit different. Oh, don't fight.
코코지.
와이파이가 연결되었어요.
크롱의 작은 친구.
뽀로로와 크롱이 통통이네 집에 놀러 갔어요.
우리 숲으로 놀러.
뽀로로, 거짓말을 고백하고 나니 한결 마음이 가벼워졌죠?
맘마 먹을까? 응.
뽀로로와 마법나라.
무슨 표정이야? 봐봐, 시온아. 시온아, 봐봐. 아니, 봐봐, 이거. 일단 넣어. 아니.
그래서 지금도 태양을 활동하기 위해
또 넣어. 이상한 표정 하지 말고.
그럼 태양에 직접 가고 싶은 건 조금 참아야겠다.
어이구, 조심해. 엄마 뚜껑도 덮어? 아니, 또 꺼낼 거야?
다쳤네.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응?
어서 카이를 찾아야 해.
시온아, 시온아, 전시온, 시온아 이제 일어날까? 이따가 자자, 이따가. 시온아, 전시온. 들이 있으니까 이제 주먹 쥐고 손을 펴서 손뼉 치고 주먹 쥐고 또 다시 펴서 손뼉 치고 두 손을 머리 위에 햇님이 반짝 햇님이 반짝 햇님이 반짝 반짝거려요.
맞아.
주먹 쥐고 손을 펴서 손뼉 치고 주먹 쥐고 또 다시 펴서 손뼉 치고 두 손을
응, 야, 나 화장실만 갔다 올게. 알겠지? 응. 시온아, 이리 와. 이리 와. 아이, 아이고 예뻐. 씻자, 아빠랑.
얼굴, 얼굴, 아빠가, 아니, 아니, 아빠가 얼굴에 무슨 짓을 한 거야, 지금.
<laughs> 시온아, 숨 백 퍼센트 좋지? 시온이, 이리 와.
이거, 이거 빨아야 돼, 그리고 이거 빨아야 돼. 안 싫대.
네?
잘자. 이따 새벽에 갈게. 빠빵. <laughs> 놀고 있어요.
왕비로 삼아야겠다. 그렇게 청이는 하루아침에 왕비가 되었어. 하지만.
그리고 엄마가 식탁 의자 샀거든, 어제. 그거 오면 그 시트 빨아가지고 저기 이제 식탁에서 맘마 먹자. 식탁에서 같이 맘마 먹자, 엄마랑. 옳지, 옳지. 어이구, 잘 먹어.
아, 아, 어이구 잘 먹어. 맛 괜찮아요? 그냥 쌀할 때가 제일 반응이 좋은 것 같네. 아이고 잘 먹어. 오이도 한번 먹여보고 싶다. 엄마 오이 되게 좋아하는데.
아기 양들을 꺼내고
<laughs>
실로 뿌리면
슝.
늑대야,
음.
아직 자니?
엄마? 잘 잤어. 이렇게 원망스럽게 쳐다보고 있어. <laughs> 얼른 이리 와. 나가서 놀게. 음. 이리 와, 알았어, 이리 와. 응. 이리 와. 거실에서 놀자. 응. 응. 아, 새롭게 해놨어. 이거 봐, 이거 봐.
겔다는 걷고 걷고 또 걸었어요. 며칠을 걸었어요. 작고 예쁜 집을 발견했어요. 알록달록 장미꽃이 가득 피어 있는 정원에서 할머니 한 분이 꽃을 보고 있었죠.
귀여워. 아? 조심해. 천천히 내려와. 어이구, 어이구. 응. 귀여워. 까꿍. 시연아. <laughs> 귀여워. 어? 옷을 왜 벗고 있어? <laughs> 아, 귀여워. 옷 벗지 마. 옷 벗지 마. 변신, 어구. 응. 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여워. <laughs>
명 바로 참가 신청하러 갔을 거야.
파리야, 네 무대 잘 봤어. 그동안 예쁘고 힘센 곤충들 속에서 부러워만 했는데 나도 이제 내가 뭘 잘하는지 곰곰이 생각해 볼 거야.
맘마 먹자.
것을 깜빡한 거였어요. 둥둥이는 방 구석구석을 잘 찾아보았어요. 하지만 옷장 속에도 이불 밑에도 캡슐 동전은 보이지 않았어요. 그때 거실에서 엄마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시온아, 시온아, 전시온, 엄마 먹자. <laughs> 귀여워. 귀여워.
니콜라스 할아버지 들어오세요. 이건 우리 둘만의 비밀이에요. 기다리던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은 어떤 선물
귀여워.
진저브레드가 뭐다? 앵강빵. 근데 이 빵 모양새가 꼭 사람처럼 생겼지.
어? 응? 아, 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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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자. 아, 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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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자. 하나, 둘, 셋, 찰칵. 엄마도 한번 봐봐. 시온아. 아니, 아니, 거울 속에 있는 엄마 말고. 여기 엄마 봐봐. 시온아, 거울 이제 봐봐. <laughs> 엄마 봐봐. <laughs>
하지만 할아버지네 포도빵.
아, 이거 자꾸 울다, 울다 일어난 애 같아. 먹느라 힘써가지고 얼굴 빨개진 거 봐. 아, 귀여워. 귀여워.
아, 표정 봐. 너무 귀여워. 귀여워?
그렇게 말을 하는 거야.
아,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 <laughs> 귀여워.
아빠.
어, 진짜 곰돌이 같아.
그치?
어, 아, 귀여워.
엄마 나오네? 시원히 해봐. 탁탁탁탁착착. 아!
있잖아요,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이불산이네, 이불산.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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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거의 양치하는데?
혼자 양치 잘하겠다.
칫솔을 아예 지금 놀잇감 실리콘 칫솔을.
<laughs> 앞으로 안 가죠. 귀여워. 시온이 너무 예뻐서 엄마 찍고 있어.
시원아, 시원이.
먹는 게 너무 예뻐서.
아유, 잘 먹네. 다 넣어봐.
<laughs> 너 먹어. 아! 어디야? <laughs> 문 앞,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어. 어. 깜짝 놀랐. 에헤, 수시언니가. 에헤. 예뻐라.